2019년 3월 19일이죠, 오늘이. 아이고, 바쁘디 바쁜 하루가 거의 이제 5시가 좀 넘었나요? 그래요. 5시 좀 5분 정도 됐나 보네요. 아직도 해는 창창하고요. 바쁘디 바쁜 하루가 어떻게 갔습니다. 오전에는 아침 일찍 친구랑 같이 EM 부여농업기술센터에서 EM 받으러 갔다가 왔고요. 그러면은 1시간이나 1시간 반 정도 소모가 됩니다. 와서 직원들 월사금 줘야죠. <laughs> 일했으니까 월사금 주러 또 은행에 왔다 갔다 했고, 그 다음에 오늘 오전에 토마토 땄기 때문에 토마토 따고 선별하고, 그리고 뭐 그렇죠, 박스 짓고 이런 거 했었죠. 뭐 그런 대로 애들이 바쁘고 전 저대로 바쁘고, 저는 계속 토마토 뭐 이렇게 겨순 나오는 거 겨순 따고, 이렇게 겨순을 따야 영양분이 안쪽으로 가니까요. 겨순 나는 거 겨순 따러 다니고, 오전에 잠깐 일했지만 또 택배 붙일 게 있어서 택배도 붙이고, 택배는 양이 없기 때문에 우선은 많이 없기 때문에 아주 좀 급하신 분들 위주로 먼저 보내봤고요. 친한 친구하고 믿으실 만한 그 저희 단골 고객님 두 분이 있는데요. 그분은 다음 파스에 보내드리기로 양해를 구할 겁니다. 그리고 오늘 뭐 했나요? 오후에는 뭐 했을까요? 아, 오후에는 지금도 하고 있는데 직원들 밥 먹고 나서 그 토마토 말고 저쪽 상추밭 골골이 지금 바깥골을 따고 있어요. 혹시나 나중에 물이 많이 왔을 때 여름철에 물이 배수가 좀 잘 되게끔, 물이 빠져 차고 넘치면 안 되니까 그렇게 지금 배수에 그 바깥골을 타고 있고요. 배토하고 있죠. 그리고 배토한다고 그러죠. 직원들은 오후에 또 따고, 토마토 상추 따고 있고, 그리고 잠깐 짬 냈을 때는 두동내기, 상추밭 두동내기 지난번에 쫑 상추를 내고 나서 그 밭 작업을 안 했는데요. 터널 걷고 뭐 이런 거 했습니다. 터널이란다. 멀칭 걷어내고 이런 거를 했어요. 그리고 지금은 또 계속 또 상추를 따고 있습니다. 몇 박스가 안 나오긴 하더라도 따야 되니까요. 뭐 그런 거 계속 바쁘게 바쁘게 돌아가네요. 날은 너무 좋으니까 지금 뭐죠? 이게 토마토도 막 무럭무럭 잡니다. 자라고 있고요. 정신없이 자라고 있네요. 아주 물은 흠뻑 줬는데 날씨도 좋아서 아마 물 제대로 먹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. 제대로 먹고 쭉 무럭무럭 아주 그냥 과로 쭉 갔으면 좋겠어요. 그렇다는 거. 과가 많이 크고 있죠. 중간중간에도 좀 일부러 세웠기 때문에 통기성이나 이런 건 확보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그것도 있네요. 오늘 따고 나서 이 곰팡이가 있을까봐 곰팡이 약도 한번 해줬습니다. 곰팡이 약도 해주고 영양제도 좀 같이 섞어서 주고 뿌리 쪽으로 잘 먹으라고 또 관주도 한 35분 40분씩 했습니다. 동동마다. 그렇게 그렇게 바쁘게 갑니다. 그리고 점심 먹고 아이고 그렇게 이렇게 갔던 것 같아요. 물을 많이 줘서 그런지 뒤에는 물이 흠뻑 하네요. 흠씬 벼져 나왔네요. 이렇게 보면 바닥 보이시나요? 뒤쪽에. 예. 그리고 키가 넘어섰죠? 요거를 넘어섰죠? 지주대 위를 살짝 낮추고 싶은데 욕심 안 내려고 하니까 내일이나 모레쯤 제가 스스로 살살 적심해 나가려고 합니다. 욕심 내지 말고 제가 그렇게 할 겁니다. 이건 그렇게 가다 보면 한 작기 아마 6월 말쯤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3월, 4월, 5월, 6월 3개월 동안 열심히 딸 겁니다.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아마 딸 것 같은데 빠르면 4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. 직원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이렇게 후딱후딱 따낼 겁니다. 잘 자랐죠? 이렇게 보면 골고루 딱 맞게 겨순도 따내야 되고 집게질도 다시 한번 해내야 됩니다. 바쁘게 바쁘게 그렇게 할 겁니다. 집게질하고 한번 더 살짝 눕히면 아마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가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바쁘게 바쁘게. 토마토 밭은 너무 이뻐서 보기 좋고요. 오늘 또 친구 통해서 고객 한 분을 또 소개를 받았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시더라고요. 어찌됐든 고맙게 생각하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택배를 보냈으니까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. 농사 짓는 거 보여드리면서 좋은 인연 맺기를 또 바라고요. 양이 너무 길어지네. 여기까지 세도토마토 상추오이 농장지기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